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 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물어받는 거는 F, 에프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. F, 에프에이 얘 값이 사가 되는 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A 값들 합을 물어봤는데, 자, 합성함수인데 에프에이라는 함수가 지금 그래프가 있는 건 아니, 그래프만 그려져 있고 식이 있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보자고. 합성은 원래 치환하는 거니까 F 함수에다가 요 에프에이 무얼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는지 보면 되겠지. F 함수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사가 나옵니까? 그러면 그리고 요걸 t라 할까? 이렇게 t라 하자. 그럼 에프티는 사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까? 에프티는 사. 자, 에프티는 사. 그러니까 F 함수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니? 그렇죠? 여기 사잖아. 어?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고요. 사를 집어넣어도 사가 나옵니다. t가 될 수 있는 값이 누구야? t가 될 수 있는 값은 이. T가 될 수 있는 것은 사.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지. 내가 원하는 것은 t 값이 아니고 a 값이야. a. 맞지? 자, t는 뭐가 t였어? 에프에이가 t였잖아. 다시 돌아가는 거야. 에프에이가 t였는데 에프에이가 이가 나온다 이 말이지. 에프에이가 t였는데 에프에이가 사가 되는 a 값 이 말이네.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f 함수에 a를 대입했더니 이가 나온답니다. 요 이네 삼을 지금 아, a가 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a 삼을 대입해야지 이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사래. 좀 전에 했잖아. 에프에이가 사가 되려면 이랑 사를 아, 여기서 말하는 a는 이를 집어넣으면 또 사가 나오고요. a에다가 사를 집어넣어도 사가 나오네요. 라고 하여 모든 a 값은 이렇게 해서 세 개 되겠네. 그러한 a 값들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다 더하면 구가 됩니까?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